우리는 생각하죠. 우리의 형편이 좀 나아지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 거야. 좀 덜 바빠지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 거야. 그런데 성경은 한결같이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서든지 우리는 세상의 축복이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을 가진, 목적을 가진 존재들이다. 그것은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축복을 받고 나를 통해서 번영을 누리고 누군가가 나를 통해서 위로를 받는 삶을 살아야 한다. 우리, 우리가 처한 상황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하고는 다른 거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파도가 출렁이면 어떻습니까? 그 안에서 여러분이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고 우리는 어, 타인의 행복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다.